야, 바닷가에 와서 어저께 묵은 캠핑장은 lake view였거든요. 오늘은 바닷가로 갈 건데 가는 길에 올림픽 국립공원 가는 길에 있는 바닷가에 잠깐 들르려고 지금 한 군데 들어왔는데, 야, 진짜 진짜 멋있어요. 아까워. <laughs> 조금 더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오늘도 이동하고 뭐 캠핑장 잡아야 되고 그래가지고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서 잠깐 촬영만 하고 제 차로 가는 길이에요. Trail이 보여줘야 돼 이거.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쭉 가면 lake view, 아니 바다 view. <laughs> 기분 너무 좋아요.
이제 집 나온 지 일주일 됐거든요. <laughs> 일주일 동안 첫날, 둘째 날 한 3일까지는 조금 불안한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어저께부터 약간 그런 게 없어지더니 오늘부터는 이제 뭔가 익사이팅이 되는 느낌 <laughs> 더 많이 <laughs> 좋네요. 뭔가 하고 있고 뭔가 헤매고 있다는, 왜냐면 캠핑으로 이렇게 로드 트립을 하는 건 나도 처음이라서 역시 캠핑장 로드 트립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, 야, 가는 곳마다 너무 다르니까 그 분위기가 진짜 감동스러워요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또 올림픽 국립공원을 향해서 가는 길에 멋진 바다를 만났습니다. 또.
저 안으로 차를 들여야 요 사이로 가면 되겠다. 이쪽.